안녕하세요, 여러분. 오토모토바이브스 공칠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 채널은 최신 자동차 리뷰, 차량의 성능 비교, 실사용 후기와 기능 소개까지 자동차와 관련된 다양한 정보를 깊이 있게 다루는 전문 채널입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 언제든지 가장 빠르게 새로운 자동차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이천이십오 년 형 기아 케이 나인에 대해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기아 케이 나인은 기아 브랜드의 플래그십 세단으로 품격 있는 디자인과 첨단 기술이 결합된 고급 세단입니다. 이번 이천이십오 년 형은 외관, 내부, 성능 모든 면에서 완성도를 높이며 한 단계 더 진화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먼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전면부에는 더욱 입체적이고 강렬해진 시그니처 라디에이터 그릴이 적용되었으며 슬림하고 세련된 엘이디 헤드램프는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강조합니다. 새롭게 다듬어진 범퍼 디자인은 공기 흐름을 개선해 성능과 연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측면 라인은 곡선과 직선을 조화롭게 구성해 정숙하면서도 존재감 있는 실루엣을 형성합니다. 차량의 크기 자체는 대형 세단답게 넉넉하지만 디자인 덕분에 무겁지 않고 날렵한 인상을 줍니다. 후면부는 좌우로 이어지는 redesign tail lamp와 크롬 디테일이 조화를 이루며 프리미엄 감성을 한층 끌어올렸습니다. 듀얼 머플러는 고성능 이미지를 강조하며 전체적으로 이천이십오 케이 나인은 세련됨과 중후함을 동시에 담은 외관을 완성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고급 가죽, 우드 trim, 메탈릭 포인트가 적절히 배치되어 시각적, 촉각적 만족도를 동시에 충족시켜줍니다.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동일 크기의 센터 디스플레이는 깔끔하고 직관적인 유아이를 제공하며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빠른 반응성과 쉬운 조작성을 자랑합니다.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은 도로 위 정보를 실시간으로 제공하며 운전의 편의성과 안전성을 동시에 높여줍니다. 뒷좌석 공간도 큰 장점입니다. 전동 조절식 리클라이닝 시트, 통풍 및 마사지 기능, 고급 오디오 시스템, 독립 조절 가능한 공조 시스템, 그리고 dual rear 디스플레이까지 마련되어 있어 브이아이피 고객이나 장거리 이동이 많은 사용자에게 매우 적합한 구조입니다. 전반적인 실내 방음 처리 수준도 높아 고속주행 중에도 실내는 조용하고 안락합니다. 성능 면에서는 삼 점 삼 리터 브이식스 터보 엔진과 삼 점 팔 리터 브이식스 자연흡기 엔진 두 가지 옵션이 제공되며 모두 팔 단 자동 변속기와 탁월한 궁합을 보여줍니다. 고속도로에서는 부드러운 가속과 정숙한 엔진음이 인상적이며 도심에서는 민첩한 반응과 스마트한 연비 운전 모드를 통해 다양한 운전 환경에 적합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드라이브 모드 선택 시스템을 통해 스포츠, 에코, 컴포트, 스마트 모드 등 운전자의 취향과 도로 상황에 맞게 세팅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은 전자 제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노면 상태에 따라 감쇄력을 자동으로 조절하며 주행 안정성과 승차감을 동시에 만족시켜줍니다. 기본 전륜 구동 외에 에이더블유디 시스템도 옵션으로 제공되어 다양한 기후 조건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안전 사양도 눈에 띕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충돌 경고, 차선 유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고속도로 주행 보조 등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으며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모니터와 자동 주차 보조 시스템도 포함되어 있어 주차나 협소한 공간 이동 시 매우 유용합니다. 여기에 음성 인식 기반의 스마트 제어, 오티에이 무선 업데이트, 무선 스마트폰 연결 등 사용자 편의성을 위한 최신 기술도 아낌없이 적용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기아 케이 나인은 고급 세단을 찾는 소비자에게 탁월한 선택이 될 수 있는 모델입니다. 안락함, 기술력, 디자인, 안전성 모두를 고루 갖춘 이 차량은 비즈니스맨은 물론 패밀리카를 찾는 분들께도 충분히 매력적인 옵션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저희 오토모토바이브스 공칠 채널에서는 더 많은 최신 차량 리뷰와 정보를 계속해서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